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하베브릭스 육 in 일 변신큐브 영아완구는 아이의 창의력과 소근육 발달을 돕는 뛰어난 장난감입니다. 다양한 변형이 가능하고 화려한 색감으로 아기들이 즐겁게 놀이할 수 있습니다. 적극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꼬꼬맘은 아기의 터미타임을 재미있고 안전하게 도와주는 훌륭한 장난감입니다. 다양한 색상과 소리로 아기의 집중력을 높이며 감각 발달에도 도움을 줍니다. 부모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아기와의 놀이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. 삼 위입니다. 브라이트스타트 고리 친구들은 아기의 감각 발달에 도움을 주는 유모차 장난감입니다. 다양한 컬러와 디자인으로 아기의 흥미를 유도하며 휴대성이 뛰어나 외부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저렴한 가격에 안전성까지 갖춘 추천 아이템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아이큐 베이비 블루래빗은 아기의 손감각 발달에 도움을 주는 안전한 장난감입니다. 열탕 소독이 가능해 위생적이며 부드러운 파스텔톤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. 아기가 재미있게 가지고 놀 수 있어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오볼소는 아기의 촉감 발달에 도움을 주는 안전하고 가벼운 장난감입니다. 다양한 색상과 구조로 아이들이 흥미롭게 놀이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세척도 간편해 실용적입니다.